내쉬빌 성도 여러분, 굿모닝입니다. 이 시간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주신 말씀을 묵상하면서 오늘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에베소서 2장 14절 말씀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허시고. 여러분, 대부분의 종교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세에서 잘 살고 싶으면, 이 세상에서 복을 받고 살려면 착한 일 많이 해라. 몸과 마음을 잘 다스리며 살아야 한다. 하지만 이런 요구는 참 어렵습니다. 불가능하다는 생각이 들어요. 왜입니까? 우리는 얼마만큼 해야 신을 기쁘게 할 수 있을지 모르기 때문에, 얼마나 수행을 해야 신을 만족시킬 수 있을지 모르기 때문입니다. 신은 완벽하고 절대적인 존재예요. 높은 기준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가 그 기준을 어떻게 맞출 수 있겠습니까? 그 기준에 다다를 수 있을까요? 없어요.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기독교는 선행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수행하라고 말하지 않아요. 대신 무엇을 말씀합니까? 은혜. 하나님의 은혜를 말씀해요. 여러분, 은혜가 뭐라고 그랬죠? 조건 없이 그냥 이쁘게 봐주는 것. 내가 선한 일을 한 적도 없는데, 잘한 것도 없는데, 하나님의 마음에 드는 행동을 한 적도 없는데 그냥 우리를 이쁘게 봐주신다. 사랑해 주신다는 것입니다. 은혜 받을 자격이 없는 우리들을 먼저 사랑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 은혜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구원을 베푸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을 에베소서 2장 8절은 이렇게 말씀해요. 그 은혜에 의하여 구원을 받았으니. 하나님은 우리가 죄와 허물로 살아왔는데, 내 마음대로 살아왔는데, 그래서 진노의 자녀들로 살아갈 수밖에 없었는데 우리를 조건 없이 먼저 사랑하셨다. 그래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구원을 베풀어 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은혜 앞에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 은혜로 베푸시는 구원의 선물 앞에서 무엇을 해야 되겠습니까? 다른 거 없어요. 그냥 받아들이면 되는 겁니다. 착한 일을 한 적도 없는데 죄만 지으며 살아왔는데 무슨 염치로 그 은혜를 받아들입니까? 어떻게 그 구원의 선물을 받아들이는 수 있는 거죠? 가 아니라 예하고 그냥 받는 겁니다. Receiving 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받는 것, 그 receiving이 믿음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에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영접, 즉 리시브하는 것이 믿는 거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리고 그렇게 영접하면, 받아들이면, 믿으면 하나님의 자녀가 된다. 즉 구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은혜는 그냥 받는 거예요. 거저 주신다고 하니까, 공짜로 주신다고 하니까 우리는 그냥 받아들이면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은혜는 우리가 잘한 것도 없는데 거저 주시는 거예요. 은혜의 선물인 구원에 대해서도 우리는 한 일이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도 자랑할 수 없다. 그저 그 은혜의 선물에 대해서 감사하며 살아갈 뿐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이 은혜에 대해서 아무것도 안 했다고 해서 그 은혜에 대한 대가가 지불되지 않았다는 것은 아니죠. 누군가는 지불했습니다. 그 은혜 안에 특별한 사건이 있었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사건. 죄로 인하여 우리가 원수되었었지만 하나님께서 그리스도를 화목케 하는 제물로 세우셔서 죄와 허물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신 그 사건, 그 십자가 사건이 그 안에, 은혜 안에 있습니다. 여러분, 은혜 공짜 맞아요. 하지만 그 은혜를 가볍게 여기서는 안 됩니다. 그 은혜 안에는 예수님의 십자가, 그분의 죽음이 있는 겁니다.
그러면 그 은혜를 받은 우리들, 이제 어떻게 살아가야 될까요? 첫 번째는요, 그 은혜를 늘 기억하며 사는 거예요. 그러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며 살아가는 겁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그 사랑을 기억하면서 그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시는 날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화목케 하는 자로 살아가는 거예요. 오늘 본문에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하나님께서 예수님의 그 십자가를 통해 우리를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셨다라는 거예요. 우리의 죄로 인해 우리는 하나님과 원수될 수밖에 없었지만 예수님의 그 십자가 사건으로 우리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는 길이 열렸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화목케 하는 것, 이것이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화목케 하는 사건, 그 은혜를 거저받은 이들이 해야 할 일은 예수님이 하신 그 일, 화목하게 하는 그 일을 우리도 행하는 겁니다. 주위 사람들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전하고 그들도 예수님을 믿어 하나님과 화목하게 하는 일, 그것이 바로 우리들에게 주어진 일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도 주위 사람들과 화평하게 지내야 되겠죠. 원수된 것을 하시고, 즉 우리 안에 원수된 것을 먼저 없애는 겁니다. 미워하는 마음, 시기하고 싸우고 싶은 마음을 버리는 거예요. 그리고 그 마음으로 사람들에게 다가가는 겁니다. 하나님의 은혜, 그 십자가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는 여러분, 우리 안에 혹 미워하는 마음, 다투고자 하는 마음이 있다면 이 시간 십자가 앞에서 내려놓았으면 좋겠습니다. 대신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우리가 누리고 있는 그 은혜를 흘려 보내는 거예요. 누구에게요? 우리 가족들에게. 오늘 우리가 만나게 될 직장 동료들에게, 손님들에게 흘려 보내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참 약해서요. 때때로 원수를 만들려는 못된 마음이 생겨요. 그래서 주위 사람들과 화목하게 살기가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둘로 하나를 만드사 이 십자가의 은혜가, 그 은혜에 대한 기억과 감사가 그 원수 만들려는 마음을 허무는 것입니다. 오늘도 그 십자가 은혜에 감사하면서 내가 가는 곳곳마다 화목케 되는 은혜를 나누는 우리들 모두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된 우리들, 오늘도 그 은혜를 기억하면서 감사하며 살아가게 하옵소서. 그리고 우리가 오늘 가는 곳곳마다 화평을 심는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그렇게 인도하여 가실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오며 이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내쉬빌 성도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 안에 살아가는 날 되었으면 좋겠습니다.